I'm up next. I'm up early. I'm up to speed. I am up in the air. 원어민들이 일상에서 쓰는 표현을 보면 이렇게 I am 다음에 up이 들어간 표현들이 참 많은데요. 정말 다양하게 사용돼서 영어로 대화가 되려면 필수인 표현들이니까 오늘은 이렇게 반드시 쓸 수 있어야 하면서도 또 그 표현 자체가 간단하고 어렵지 않아서 우리의 것으로 만들기 쉬운 이런 표현들만 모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up의 기본적인 뜻은 뭐뭐 위에지만 원어민들은 사실 실제 대화에서 무언가를 하기 위해 준비된 상태나 의욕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 그래서 마치 무언가를 하려고 일어선 상태를 생각하면 이 up의 다양한 표현들을 쉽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요것만 알아도 쉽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정말 많아지는데 그럼 원어민들은 이 up이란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Up next. 뜻, 다음 차례. I'm up next. 다음은 나야. 내가 다음이야. I'm up next. I am up next. Number two. Up early. 뜻, 일찍 일어난. I'm up early today. 나는 오늘 일찍 일어났어. I'm up early today. I am up early today. She's up early today. 그녀는 일찍 일어났다. She is up early today. 자, 좋은 표현을 보면 문장 만드는 법이 궁금해지는데 아주 간단해요. 이 up이 들어간 표현을 형용사로 생각해주면 문장 만들기가 쉬워져요. 형용사는 별게 아니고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들인데 영어 어순은 주어 동사기 때문에 주어 형용사 순으로 문장 만드는 것만 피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 up early는 일찍 일어난이라는 뜻의 형용사니까 그냥 I up early 라고 하면 어순이 주어 형용사가 되면서 틀린 거예요. 그리고 뜻을 해석해봐도 이렇게 되면 나는 일찍 일어난 이라는 말이 되니까 문장이 완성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up early라는 형용사를 먼저 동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형용사를 동사로 만드는 건 형용사 앞에 be동사를 넣어주면 되는 거고요. 이러면 be up early가 되면서 일찍 일어났다 라는 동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 동사들은 한국어로 뜻이 뭐뭐 다로 끝난다고 배웠죠? 그래서 be up early는 일찍 일어났다가 된 걸 볼 수 있고요. 이 문장을 완성해주면 I am up early가 되면서 나는 일찍 일어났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배우는 표현 중에는 I'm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났다. I'm up next, 내가 다음이야. I am up in the air 등 재밌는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기 때문에 문장들을 보면 up 앞에는 기본적으로 이 am처럼 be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자, 다른 말로 be동사 없이 I up early, I am next, I up in the air 이런 표현은 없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up으로 시작하는 표현은 형용사라고 봐주시면 되고 형용사이기 때문에 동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앞에 be동사가 붙는다. 자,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 걸 좀 이해하시고 그 다음 표현들을 보면 더 빨리 그 문장들이 여러분의 것이 되겠죠? 다음부터 나오는 표현들도 모두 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제 쭉 하나씩 배워보도록 할게요. Number three. Up all night. 뜻, 밤새 깨어있는. I'm up all night. 나는 밤새 깨어있다. I'm up all night. Up은 깨어있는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죠? 그래서 up all night이라고 하면 밤새 깨어있는 이란 뜻이 돼요. 맥락에 따라서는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거나 또는 게임을 하느라 잠을 자지 않았다 라는 표현을 바로 이 표현으로 하는 거죠. I was up all night. 저는 밤새 깨어 있었어요. I was up all night. I'm up all night studying for the exam. 시험 공부를 하느라 밤새 깨어 있어요. I am up all night studying for the exam. Number four. Up in the air. 뜻, 아직 정해지지 않은 또는 불확실한. 자, 이 표현이 생긴 배경과 재미난 설명을 하자면 up in the air는 하늘에 떠 있는 것을 상상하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예를 들어 공이 공중에 떠 있는 동안에 땅에 떨어질지 어디로 튈지 알 수 없는 거죠. 이처럼 up in the air는 결과나 상황이 아직 불확실하고 어디로 향할지 모르는 상태를 비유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쓰기 시작한 표현이에요. I'm up in the air. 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I'm up in the air. I am up in the air. Everything feels up in the air right now. 지금 모든 게 불확실한 기분이야. Everything feels up in the air right now. Everything feels up in the air right now. Number five. Up for a break. 뜻, 휴식을 원하는. I'm up for a break. 저는 휴식을 원해요. I'm up for a break. I'm up for a break if everyone is okay with it. 모두가 괜찮다면 잠깐 쉬고 싶어요.
I'm up for a break if everyone is okay with it. I'm up for a break if everyone's okay with it. Number six. Up to speed. 뜻, 최신 정보를 알고 있는. Up to speed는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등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 전반에서 흔히 쓰는 표현으로 특히 일상 영어에서 아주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 원래 자동차나 기계의 속도를 의미하는 건데 사람들이 특정 주제에 대해 충분히 준비되거나 최신 정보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개념으로 발전했어요. Up to speed. 말 그대로 속도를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상황이나 정보를 따라잡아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표현이죠. 그래서 최신 상태를 유지하거나 최신 정보를 알고 있다라는 뜻이 된다. I'm up to speed. 저는 최신 정보를 알고 있어요. I am up to speed. I'm up to speed with the latest updates. I am up to speed with the latest updates. Number seven. Up to something. 뜻, 뭔가를 꾸미고 있는. He's up to something. 그는 뭔가를 꾸미고 있다. He's up to something. He is up to something. You look busy. Are you up to something? 바빠 보이네. 뭔가 꾸미고 있는 거야? You look busy. Are you up to something? You look busy. Are you up to something? Up은 마치 무언가를 하려고 일어선 상태다라고 생각을 하면 다양한 표현들이 쉬워진다고 했죠? 이걸 기억하면서 다음 표현들을 보도록 하시죠. Number eight. Up to try. 뜻, 시도할 준비가 된. I'm up to try. 나는 시도할 준비가 됐어. I'm up to try. I am up to try. I'm up to try new things. 저는 새로운 것들을 시도할 준비가 됐어요. I'm up to try new things. I am up to try new things. Number nine. Up for success. 뜻, 성공할 준비가 된. I'm up for success. 나는 성공할 준비가 되어 있어. I'm up for success. I am up for success. Number ten. Up for new opportunities. 뜻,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는. I'm up for new opportunities. 저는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어요. I'm up for new opportunities. I am up for new opportunities. Are you up for new opportunities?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나요? Are you up for new opportunities? Are you up for new opportunities? 자, 그럼 I'm up for it은 무슨 뜻일까요? 정답은 난 그걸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떤 것을 해낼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자신감과 의욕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특히 누군가가 어떤 제의를 했을 때 긍정적인 태도로 그걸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말할 때 원어민들은 많이 사용해요. Number eleven. Up for it. 뜻, 뭐뭐 할 준비가 된. I'm up for it. 난 그걸 할 준비가 되어 있어. I'm up for it. I'm up for it if you're ready to. 너도 준비가 되었다면 난 준비됐어. I'm up for it if you're ready to. I am up for it if you are ready to. 자, 그래서 나 완전히 준비됐어는 영어로 I am up for it. 자, 마지막으로 예문을 드리면 확 감이 오실 거예요. Do you want to go hiking this weekend? Sure, I'm up for it. 영어는 오늘처럼 그 원리만 배우면 누구나 쉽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 영어 단기간에 쉽고 빠르게 그리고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키위엔 영어 온라인 강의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엔 키위엔.